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전광훈 씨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건 절대로 감정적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제가 격앙되었거나 분노하거나 증오에 사로잡혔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렇게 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 사람도 아니고요. 다만 목소리를 내는 거는 한국교회 이미지가 추락하는 거 막기 위해서이고, 전도길이 차단되는 거 중단시키기 위해서이고, 또 미혹될 사람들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방지하기 위해서이고, 혹시라도 미혹된 사람들 중에 빠져나가는 사람이 생길 수 있을까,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저 때문에 빠져나왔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소식이 좀 뜸하네요. 아마 깊숙이 빠져가지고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만 남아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 나면은요, 전광훈 추종자들이 댓글을 달아요. 근데 그 댓글 내용들이요, 전광훈 씨하고 똑같아요. 악합니다. 굉장히 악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악이 가득하니까 욕이 나오는 거죠. 막말이 나오는 거죠. SONYOUNG 창순영님 재수없어 라고 아주 심플하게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그 다음에 JSI라는 분이 이렇게 썼어요. 망해서 공산화되고 교회 다 없어지면 너는 좋겠구나. 망해서 공산화가 된다. 아니, 전광훈 씨를 비판하면은 망해서 공산화됩니까? 전광훈 씨가 신성모독적인 발언한 것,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은 나라가 망해서 공산화됩니까? 교회가 다 없어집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할게요. 전광훈 씨 같은 사람이 솎아내지면은 나라는 더 잘 됩니다. 교회는 더 유익합니다. 전광훈 씨 때문에 나라가 더 엉망되는 거예요. 교회가 더 엉망이 되는 거예요. 왜 그 분별을 못하죠? 나무라는 분입니다. 부정선거를 밝혀야 합니다. 조국이 12석은 부정선거 때문입니다. 국힘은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자통당은 그래도 부정선거를 밝히는 일에 힘씁니다. 자통당이 부정선거를 밝히면 나라를 살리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부정선거를 밝혀야 합니다. 부정선거를 밝히지 못하면 다음 선거도 역시 부정선거입니다. 나라는 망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전광훈 씨가 총선 전에 큰 소리 쳤던 거 아시죠? 그래서 공천 돈도 엄청나게 받았잖아요. 당선 가능성 확실하다고. 이것 때문에 논란이 벌어지고 또 고소고발을 당하기도 했잖아요.
그래놓고 한 명도 국회의원 당선을 못 시켰어요. 쫄딱 망한 거죠. 이제 망하고 나서 돌파구가 뭐냐? 그게 이제 부정선거죠. 그러니까 전광훈 씨는요, 애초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던 사람이 아닙니다. 애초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던 분들은 황교안 전 총리이시죠. 민경욱 전 의원이시죠. 부방대. 이런 멤버들이 목소리를 많이 냈던 거죠. 이전에 이런 부정선거 이야기를 끄집어내면요, 전광훈 씨가 콧방귀를 꼈어요. 그래 놓고는 완전히 바닥 드러나고 나니까 뭔가 좀 돌파구가 필요하잖아요. 이 뒤늦게 이제 부정선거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양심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런 걸 보면서 저 문제구나, 정직하지 못하구나, 이렇게 분별을 해야 되는데 광신도들은 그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또 전광훈 씨가 말하는 대로 휩쓸려 다니고 똑같이 앵무새처럼 같은 말 되풀이하고 이게 계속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오케이 오님, 불의를 보고도 이런 말하는 당신이 더 우습다. 불의를 보니까 목소리를 내는 거죠. 불의를 보니까 싸움을 하는 거죠. 영적 싸움, 선한 싸움이죠. 회피하잖아요. 진흙탕 싸움 될까봐. 끼어들지 않잖아요. 요거도 먹을까봐. 손대지 않잖아요. 단체로 달려들어서 난리 머거지를 치니까 전광 집단 얼마나 싸나고 무섭고 잔혹합니까? 근데 안희환 목사는 왜 나서느냐? 불의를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나서는 거죠. 그걸 거꾸로 보고 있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이상균이라는 분입니다. 안 목사 입 좀 닥치시오. 그리고 애국 좀 합시다. 이게 수준이랄까요? 입 좀 닥치란 말이 목회자가 할 말입니까? 목회자에게 할 말입니까? 수준이 굉장히 저열한 거예요. 정상이 아니죠. 김의환이라는 분 정신 차려라. 이게 또 댓글을 달았어요. 그 다음에 SPW7574라는 분입니다. 당신이나 잘해 헛소리 마라. 아니 왜 전광훈 추종자들은 이렇게 그냥 반말이죠? 아무한테나 반말이에요. 그 막말이죠? 쌍욕을 안 하니 다행이라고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될까요? 아, 정말 무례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남예박이라는 분, 대한민국 목사가 아니네요. 나라가 망해가는데 외면하는 목사는 목사도 아니다. 목사 자리 내려와라. 이 안희환이를 목사로 세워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감히 자신이 뭐라고 절 보고 목사 자리 내려오라고 그럽니까? 나라가 망해가는데 외면한다?
제가 이제 구구절절히 설명 안 할게요. 대한민국 살리려고, 대한민국 깨우려고 젊을 때부터 지금까지 평생을 싸워오고 목소리 내고 헌신하고 대가 지불해 오고 있어요. 알 사람 다 압니다. 이 정도까지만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을 좀 차리세요. 미혹에서 벗어나세요. 말씀으로 돌아가세요. 하나님 까불면 죽어. 이게 분별이 안 됩니까? 하나님 사편에 나랑 자리 바꿔. 이게 분별이 안 됩니까? 날 보고 성령의 본체라고 그래. 이게 분별이 안 됩니까? 선거 카드 안 받으면 생명책에서 지워버릴 거야. 이게 분별이 안 되느냐고요. 예수님도 죄가 있어. 우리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으시리라. 성경은 죄가 없다고 말씀하는데 예수님도 죄가 있다고, 허물이 있다고. 전광훈 씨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게 이단이죠. 이게 사이비죠. 이게 분별이 안 돼요. 제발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 불쌍한 영혼들, 저 가련하고 비참한 영혼들 긍휼히 여기셔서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